기술원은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소비자의 취향과 특성을 고려한 각양각색의 매력을 가진 농산물 가공제품을 추석 선물로 엄선해 추천했습니다. 추천 제품들은 명절 선물용 한과, 떡류, 장류, 스낵류와 최근 선물로 각광받는 전통주, 와인 등 스물다섯 개 업체의 품질이 우수한 가공품으로 엄선했습니다. 도내 농가가 직접 생산한 농산물로 정성을 들여 만든 제품들로 이삼만 원대의 실속형부터 십만 원대 이상의 품격 높은 상품까지 다양하게 구성했습니다. 농가 자체의 온라인 스토어나 시군별 쇼핑몰을 통해 살펴보고 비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기술원은 이천십 년부터 가공 창업 교육과 컨설팅 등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도내 약 백사십여 개 농산물 가공업체를 육성했습니다. 특히 제품의 고품질화에 힘써 지난달 코엑스에서 열린 한가위 명절 선물전 박람회에서는 막걸리, 꿀, 오미자 등 여섯 개 업체를 소개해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또 오픈마켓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전통 장류와 사과즙을 판매해 하루 동안 매출 천이백만 원을 올려 도내 가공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